SK오션플랜트로 넘어가게 된 겁니다. SK오션플랜트 요거를 보니까 회사 자체가 건실해요. 흑자에다가 그죠? 전년 대비해가지고 또 매출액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아까도 보셨지만 전년 대비해서 좋다는 거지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은 아니잖아요. 요런 식으로 가고 있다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분명히 이 회사 자체에서 어떠한 그 사업적인 부분에 대한 지속성이 이어질 것이냐에 대한 문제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겠죠. 그래서 봤더니 해상도 있고 해상 풍력이죠. 풍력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조선 부분도 있는데, 조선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경쟁력이 뛰어난 LNG를 만드는 회사가 아니고 뭐 방산이나 아까도 보셨다시피 뭐 관공급 뭐 이런 것들을 만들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여기에 수주가 몰릴 경우에는 다른 회사들은 올라가도 여기는 올라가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되고, 해상풍력은 또 여기 두 개 사업 자체가 애매하기 때문에 해상풍력에만 특화되어 있는 기업의 수주가 몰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. 그래서 정체성이 조금 애매하다라는 부분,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인수하는 주최 측에서 이 회사 자체를 갖다가 낮게 프리미엄을 깔 수밖에 없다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4,500에 의향서를 내고 4,900에 다시 한번 내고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. 사실상 뭐 다른 기업 같으면 어떠한 정체성이 분명한 회사에 있다라고 하면은 매출액 대비해서 여기에 있는 프리미엄 이상 훨씬 더 줘야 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차라리 이런 종목들 두 개를 사실 바에야 여러분들이 판단 잘 하시고 다른 종목으로 보시는 것도 훨씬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